가야. 어. 결국 여자친구 물고 들어갔네.
공격.
자백했어. 같이 몇 번 더 했다. 전 여자친구가 고발했는데 같이 물고 늘어졌어. 걔가 불한 거 말고 더 있다고.
저기 혼자 아니 근데 걔도 걔인데,
그냥 여자친구가 먼저 물었어.
아니 그건 아는데 걔도 걔인데 김학의하고 저거는 이제 씨발 국가수도 그거 씨발 박유천 염색하고 제모하고 다 했는데 집 뒤져가지고 집에 나온 깃털 그거 추출해가지고 찾아낸 거잖아.
응, 그거 갖고 했잖아.
그럼 씨발 이 새끼들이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잖아.
씨, 다른 애들은 안 하잖아, 그렇게. 음.
이 새끼들 그게 더 괘씸해 씨발.
거기다 웃긴 거는 권익서는 벌써 끝났더라?
그게 더 괘씸해. 좀 새끼.
권익선 끝난 거 아니야?
어?
경찰 수사 끝났더만.
보냈어. 여기 아까 고정되는 거야.
어. 아니야, 혐의 없음으로 끝났어. 그거는.
누가? 누가 협의 검사?
경찰은 혐의 없음으로.
왜 이렇게 깝깝하냐 우리.
왼쪽에 탑이 있는데 아씨 메이 씨.
고탑 어딨냐, 씨발.
나 씨발 진짜.
아유 씨발.
보기 싫어.
쟤네 이거 골로 들어가야 되나?
쟤네 궁게이지 봐. 한 대도 못 맞추나 봐.
야, 씨발, 뭐지?
쟤네 궁 쓴 거 아니지?
뭐, 몰라.
우리 겐지는 썼잖아.
아니야, 나 안 썼는데? 나 쏜 적 없는데?
아 겐지 너
방금 탔는데?
아, 아 저거 속도로 보이지도 않는 데서 그냥 눈먼 샷 쏘네.
우리 위도우는 지금 그거 당하고 있고,
쟤네 한 명 나갔어 3인큐. 3인큐에서 한 명 나갔어 지금. 에크리아선.
우리 위도우 지금 그거 당하고 있어.
나 힐 한 번 좀 줘라.
나 지금 가고 있어. 위도우 컷이고요. 아나 잡아주세요, 방 안에.
저 힐 밴인데요?
아나 피일인데요.
하나 잡고 맥크리 왔어요. 맥크리 왔어요.
맥크리 저기 정면으로 나올 거야. 못 나와?
뭔가 땡겨서 왔는데.
응. 오다가 내가 쏴가지고 아마 멈칫했을 거야.
와, 이거를? 아, 우리 위도우 과연 따줄 것이냐. 뻔한 데 서 있는데.
아, 그걸 또 밟냐, 씨.
위도우 필. 위도우 필 진짜 딱 필. 침 뱉으면 죽어. 위도우 한 대만 그어주세요.
이게 내 차다고?
아, 씨. 개딸핀데.
아, 그러니까.
이거 부쉈다.
아, 진짜. 맥크리는 뒤로 돌아서 상관하고, 위도우는 못 보겠으면 그냥 딴 거 하지.
아, 미친, 씨.
아, 진짜. 디도 쟤는 진짜 뭐 하는 것도 없고 그냥 시간으로 공 채운다.
업데이트 설치 중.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.
위도우 조심. 위도우가 잘 쏴.
야, 씨발, 뽕수네. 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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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빨리 빨리 빨리.
아, 씨.
아, 미친.
그거 오리사 앞으로 나가면 안 돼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 전투 데이터 저장 중.
씨발.
메이필.
토르 아직 안 죽었지?
네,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 낫다.
위도우도 안 죽었고요.
뒤뒤뒤뒤뒤.
아, 미친. 아, 씨발, 진짜.
야, 이것 좀 잡아줘, 제발.
나도 죽었어.
아니, 이
아니, 씨발,
메이를 막았는데.
겐지한테 한 방인데.
딜러랑 쟤 씨발 저격수 두 새끼 진짜 씨발 진짜
메이를 막았는데.
아,
족도 안 하네.
메이 개피 만들어놨는데 겐지가 안 잡아줬어. 저거 질풍참 한 대면 죽는 거였는데 안 잡아줬어, 나쁜 놈.
지금 안 잤는데? 우리 위도는 뭐하냐, 얘들아.
위도우 되게 잘 쓴다. 근데 난 위도우를 이겼다. 멈춘다.
와, 미친. 위도 공격다.
아, 씨. 아, 진짜 위도우 전혀 마크 안 되네. 이거 그냥 초월 용검으로 한 방에 잡아야겠다. 진짜. 위도우 못 잡으면 소용없어.
아,
아, 우리 위도 자냐?
몰라.
아직 적응 중입니다.
아니, 위도우 앵한 지랄. 미친. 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씨. 이놈 죽어지고 씨발, 씨발, 씨.
우리 위도우 동네 북이야. 토르한테도 지. 시프트! 오리사님 시프트!
써. 아, 잠깐만. 어디야? 아우.
아, 미친 씨발 진짜.
전 아직 작동 중지될 준비가 안
위도우 드디어 뺐네.
아니 씨발 좀 장난치네 진짜 씨.
됐습니다.
야야, 겐지 어딨냐? 됐다. 자폭까지 빠졌다. 초월 용검 가자 그럼. 안 돼.
아, 저거네.
빨리 빠져나오지.
거기 왜 용검이 없?
썼어.
용검 나는 지붕참이 없다.
아니 겐지.
지붕참이 없다.
오리사는 어쩔 수 없다. 아, 걔 에반데. 잠깐만. 뭘 걸어? 차라리 내가 브리기테를 해서 근데 오리사가 위도우 위치 확인을 못하는데?
와, 씨, 에이폰이었어?
아, 진짜. 저 새끼 진짜 죽을만한 진짜. 뭐 하는지도 모르겠다.
<laughs> 말해.
재부팅합니다. 최고의 플레이.
진짜.